자, 반갑습니다. 저는 Kkuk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KkukTV의 영상 댓글에 이런 장난감을 좀 리뷰를 해달라, 이런 요청 댓글들이 굉장히 많이 달리기 시작했는데 지속적으로 꾸준히 계속 달리고 있는 장난감이 있더라고요. 바로 미스터비스트 장난감. 했잖아요. 예전에 한번 했잖아요. 미스터비스트 우리 지미 동생, 아니 지미님, 지미님 동생, 아니, 아니 지미 동생님. 음 근데 이 미스터비스트 장난감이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신제품이 뭐 등장을 했다, 이런 댓글들이 굉장히 많이 달립니다. 근데 여러분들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봐요. 미스터비스트가 좋아요? 제가 좋아요? 제가 좋으신 분은 좋아요 한 번씩만 증거로 남겨주시기만 감사하겠습니다. 아무리 봐도 제가 조금 더 잘생기지 않아? 채널 없어지는 거 아니냐? 아무튼 미스터비스트 신제품 장난감을 찾기 위해서 제가 여러 문방구들을 좀 돌아봤습니다. 근데 한 장난감 가게에서 떡하니 미스터비스트 신제품 장난감들이 진열이 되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딱 보니까 진짜 모양이 많이 바뀌긴 했더라고요. 옛날에는 약간 허접한 다양한 모양으로 정말 여러 가지의 장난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작은 녀석과 조금 더 큰 녀석, 조금 더 특이하게 생긴 녀석이랑 가장 큰 녀석까지 사 종을 구매를 해왔습니다. 저번에 한번 리뷰했을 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과연 어떻게 업그레이드가 됐는지 바로 만나보도록 하죠. 출출출출출출출 출발 안 할래요. 빨리 얘기해줘. 내가 좋아, 미스터비스트가 출발! 꼬꼬리. 짜자자잔. 아. 그러면은 가장 작은 녀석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팔천삼백 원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와, 비싼 느낌이 있는데 요즘 밑뛰어버린 물가 생각하면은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안에 세 가지의 미스터리 비스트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어? 에? 에? 스티커 같은 게 나왔거든요? 설마 지금 요 안에 들어가 있는 걸 미리 스포하는 건 아니겠지? 에이, 그러진 않겠지. 그럼 재미없을라고. 설명서를 빼가지고, 이게 약간 그 물에 녹는 재질이잖아요. 요거를 이제 다시 요 플라스크에다가 딱 넣어. 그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죠. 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닌 것 같아. 왜 그러냐면 여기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여기로 물 다 빠질 것 같은데? 자, 설명서 한번 볼게요. 하는 방법을 여기다 적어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일단은 어떤 비스트들이 들어가 있는지 정보를 제공을 해줍니다. 약 백 종의 비스트들이 들어가 있고 최고 등급이 있어. 전 세계에 딱 천 개밖에 없는 Hyper Fusion Panda. 이거 당첨되면 미스터비스트가 댓글 달아주는 건가요? 아니, 근데 눈 씻고 찾아봐도 하는 방법이 적혀있지가 않아요. 저번에는 여기다 물 붓고 흔들면 이제 종이가 녹아가지고 그 안에 있는 비스트를 꺼내는 느낌이었잖아요. 그럼 이번에는 물 부으면 갑자기 여기서 화학 반응 일어나면서 불꽃이 팍 튀기면서 팝콘처럼 비스트가 탕탕탕탕 호로호로 탕탕. 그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미스터비스트 규모면 큐알코드 있으니까 큐알코드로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그 실험을 뺐나비요. 그냥 찢어먹는 거야. 음, 음. 자, 첫 번째 비스트는 슉! 잠깐만, 아까 스티커랑. 그리고 이건 스포 당한 거잖아. 이거 맞네. 아, 나 이거 핫리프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렉 기타인데 옆에 막 불꽃 튀기고 막 그런 느낌인가봐요. 아, 다행히 불쾌한 향 나진 않네요. 아니 근데 그러면 너무 기대감이 없는데 설마 아, 아니겠지. 두 번째! 아, 스티커가 이거 뭐냐 이거 완벽하게 일치해버리네요. <laughs> 아니 그러면은 스티커를 맨 윗부분에다가 두지 말고 요거 하나하나에다가 이렇게 개별 포장해 주시든가. 너무 이거 까자마자 이게 보이니까 스포 당하면 이게 노잼이지. 그럼 이렇게 미스터리로 만들 필요가 없지. 자, 다음으로는 하이브리드 싱글팩입니다. 아, 이제 하이브리드 시리즈를 출시를 한 거구나. 여러분들이 얘기했던 게 하이브리드 맞아요? 맞아요. 아, 맞구나. 이 친구가 하이브리드인 이유가 여러가지 비스트를 뽑아가지고 서로 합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죠. 오, 역시 미스터비스트님 지문인식 기능을 넣어놨습니다. 제가 주인이니까. 오! 와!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그냥 입으로 넣어야 돼요, 효과음. 띡! 완성입니다. 어, 뭐야? 팔, 다리, 어깨, 무릎, 새끼발가락 같이 해가지고 파츠들로 이런 식으로 해놨네. 다양한 비스트들이 나오고 또 히든 넣어놨네. 프리미엄 에디션 해가지고 이제 황금 색깔 비스트 등장하고 전세계에 천 개밖에 없는 리미티드 에디션을 넣어놨네요. 자, 첫 번째 부품은 아... 죄송한데 다리가 왜 접질렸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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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절이 있어? 오, 관절을 생각보다 많이 넣어놨네. 아니 근데 이거 제가 예전에 뽑았던 녀석 아니에요? 그 파란 색깔 비스트인 것 같은데? 오, 조립 느낌은 너무 좋다. 볼관절 느낌으로 돼 있어가지고 딱딱 맞아 떨어지네. 머머리까지 착각. 오, 괜찮아. 가지고 놀기에 딱 적당한 사이즈로 돼 있는 것 같고, 머리 보시면은 이거 미스터비스트님 로고랑 똑같이 생긴 거잖아요. 근본으로 시작하는 거 너무 좋지. 근본이면 높은 등급이어야 될 것 같은데? 오, 리미티드 에디션 요 귀한 녀석 바로 밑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얘네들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 이거 뭐야 이거 낙지. 아, 뒤쪽에 이런 식으로 뭐가 있어가지고 눌러보니까 오! 한실종이 됩니다. 머리도 이런 식으로 눌러주면 분해가 됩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 허리가 조금 너무 <laughs> 헐겁거든요. 자, 다음으로는 미스터비스트 lab 플래티넘 콜렉터 팬서입니다. 우리 지미 동생이 이런 공공칠 가방 같은 거 현금 꽉 채워가지고 용돈 논아주시고 다니고 그러시잖아요. 그런 가방 모양으로 돼 있어가지고 너무나 궁금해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오, 여기 지금 레전더리 팬서를 네가 찾을 수나 있겠냐 너 같은 거치? 이런 문구가 지금 적혀있고요. 나중에 저도 TCG카드 좋아하기 때문에 카드 같은 거 이제 만들어서 팔고 싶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착 짜라라라 짜라. 오, 퀄리티 왜 이렇게 좋아? 이야, 나쁘지 않아. 이게 로봇 제품이잖아요. 자세히 보시면은 파츠들을 엄청나게 나눠놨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복잡한 이 로봇 구조를 디테일하게 다 만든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 장난감 특징이 관절이 진짜 많아. 요 팔에만 손목 상하 좌우 관절 있고, 팔꿈치 관절 있고, 이두 관절 있고, 어깨 관절까지. 팔에만 관절이 네 개야. 근데 이게 지금 완성이 된 게 아니야. 아직 파츠가 남았어. 와, 어깨 커져서 어깨 깡패 됐어. 와, 팔꿈치에다가 오, yes. 우와. <laughs> 아까는 약간 옷을 덜 입은 기분이 들긴 했었는데 어깨 파츠랑 팔 부분 파츠 딱 껴주니까 엄청나게 두꺼워졌어. 관절들이 약간 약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단점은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 잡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 부분은 살짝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삼만 팔천 원에 이 정도 퀄리티 <laughs> 다 떠나서 멋있어. 미스터비스트 로고를 아주 그냥 사정없이 멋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꼬고리. 자, 마지막으로 미스터비스트 lab 하이브리드 메가팩입니다. 자, 이 친구가 아마 이 하이브리드 제품 중에 가장 큰 녀석일 겁니다. 이름도 메가팩. 가격은 오만 구천 원에 구매를 해왔습니다. 아까 그 하이브리드 녀석 다섯 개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위쪽에 또 지문인식도 상당히 큽니다. 여기다가 대면은 띡! 환승입니다. 어. 어, 이럴 때 외우는 주문이 있죠? 아빠! 와, 이런 거 잘했다. 뚜껑에다가 이걸 매달아놨어. 그래가지고 딱 뺄 때 <laughs> 마술이야, 마술? 오, 잠깐만. 근데 이 친구는 가지고 노는 방법이 좀 다르다. 물을 부어가지고 흔들어 제끼면은 코팅이 벗겨지면서 이 친구의 색깔이 나오나봐요. 그래, 이런 꿀잼 넣어놔야지. 그렇죠! 어? 피클이 나왔거든요. 오, 벗겨지는 게 아닌데? 이거는 물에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파란색 반스를 입고 있는 친구를 딱 결합해주면 선인장 괴물이 튀어나와 버렸습니다. 생긴 거는 조금 밉상으로 생겼습니다. 그냥 옆에서 낙타가 와가지고 머리 뜯었으면 좋... 자, 두 번째. 일단 마음에 안 드는데 저거는. 원래 투명한 녀석인데 이런 거 좀 귀한 거 아니에요? 요거는 멋있다! 반짝이까지 야무지게 들어가가지고 코뿔소인가봐요. 코뿔이 이런 식으로 달려있는 모습이네요. 좋아 좋아. 두 번째 마음에 들어. 오! 구독, 좋아요, 찡긋! 아하, 이번에는 박쥐 컨셉의 비스트인 것 같습니다. 박쥐 날개가 팔에 달린 모습이고요. 얼굴은 와, 무시무시하게 생겼습니다. 왼쪽 오른쪽 눈이 또 달라. 다리 퀄리티 이런 거 좋다. 안에 근육 보이고 이런 거. 요것도 멋있는데? 선장보다 나은데? 자, 다음 거는 아, 또 빨간색이야. 나도 limited edition! Limited edition! 마그마 느낌의 비스트입니다. 상체 보시면은 약간 반투명으로 돼가지고 와, 이런 거 잘 해놨죠. 그리고 손 쪽도 이런 식으로 불이 붙어있는 모습입니다. 어깨 있는 거 불 꺼! 불 꺼! 아, 근데 잠깐만, 마지막은 한 봉지거든요? 근데 굉장히 두꺼워. 이게 지금 풀세트로 들어있나봐. 페인트가 묻어있다는 게 이거구나. 지미 동생, 한국 최초로 한 번만 기회를 주십사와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레전드다. 지금 이 모양 보세요. 팔 끼는 구멍 네 개죠? 어디서 봤습니까? 이거잖아. 프리미엄 에디션. 이거 봐. 이거 백 퍼센트잖아. 도끼 맞잖아. 여기 도끼 있잖아. 미쳤다. 그렇지, 내가 믿었다고 지미 동생. 오케이 오케이. 얘네들 비스트 넣어요. 물을 부어줍니다. 오, 물 색깔 변한다. <laughs> 아, 위쪽에 구멍이 뚫려있는 이유가 있었구나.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황금 비스트가 이제 나오는 거.
이게 병이 파래서 파란색으로 보이는 거죠? 이런. 아니 근데 중요한 거 저 파란색에 팔 네 개 달린 애가 없다고. 얘밖에 없잖아. 어떻게 근데 황금색이 안 나오고 얘가 나올... 뒤에 있었네. 뒤에 있었네. 뒤에 있었어. 아, 이걸 못 봤네. 와, 근데 퀄리티가 지금까지 나온 비스트 중에 가장 좋긴 한데 너무 기대를 많이 했나? 저 진짜 나온 줄 알았어요. 와, 여러분들도 진짜 나온 줄 알았죠? 이거 백 퍼센트라고 생각을 했어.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빼가지고 이런 걸로 이제 이렇게 자기만의 비스트를 만들 수가 있는 제품 되겠습니다. 최고 장점은 요거 나중에 저금통으로 딱 쓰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맨날 지미 동생이 만 달러 만 달러 이러잖아요. 여기 꽉 채우면 만 달러 될 것 같은데요? 안 되겠어요. 이거 지미 동생한테 전화해가지고 별점 하나만 준다고 홍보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이건 좀 뭐라 해야 돼. 아까 수험수 제품에서도 미리 스포 당했잖아. 그런 거는 제가 팬의 입장에서 얘기를 해줘야 되겠어. 안 되겠어. 죄송합니다. 예, 거기 일일사죠. 미스터비스트로 연결해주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지미 동생!
안녕하십니까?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오늘 컨텐츠는 미스터비스트 하이브리드를 구매해주시고 별점 다섯 개를 찍어주신 분들에게 이백만 달러를 드립니다. 혹시 별점 몇 개 주실 거죠?
아, 장난감 잘 만들었더라고. 당연히 별점 다섯 개.